애니메이션을 보다 보면 압도적인 강력함을 보여주면서 적을 압도하는 캐릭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캐릭터들을 보면 대부분 선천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거나 치트 능력을 부여받거나 혹은 무기가 너무 사기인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나 그중 몇몇은 아무 재능과 능력 없이 시작해서 피나는 노력 끝에 엄청 강력해진 캐릭터들도 있죠. 이번에 소개할 캐릭터는 끊임없는 노력으로 강해진 캐릭터입니다. 제닌 마키는 주술회전에 등장하는 캐릭터로 작품 내 가장 영향력이 큰 삼 대 주술 가문인 제닌 가문에서 태어난 캐릭터입니다. 그녀가 속한 가문은 주술사 세계에서 영향력이 가장 크고 상당수가 일, 이급 주술사로 이루어진 가문인데요. 이렇게만 보면 마키 역시 가문의 후원이나 재능을 물려받았을 것 같지만 오히려 무시당합니다. 그녀는 주력을 상실한 대가로 신체 능력이 향상되는 처녀주박이라는 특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능력 때문에 마키는 신체 능력이 높은 대신 평범한 비술사 수준의 주력을 가지게 되어 명문 주술사 가문인 제닌 가문에서는 그녀를 가문의 수치로 여겼고, 이에 마키 역시 자신을 무시하는 가문을 나와 당주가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수련하기 시작했죠.
じゃあなんで呪術師なんか。
嫌がらせだよ。見下されてた私が大物術師になってみろ。家の連中どんな面すっかな。楽しみだ。
그녀는 강해지기 위해 저주를 볼 수 없다는 단점을 안경 형태의 주구로 볼 수 있게 해결했고, 부족한 주력과 전투력을 검, 창, 둔기 등 다양한 무기술로 채워넣었는데요. 이렇게 수련한 결과 자신보다 한 등급 더 높은 삼 급 주술사인 미와를 체술로 압도했고, 특급 저주인 하나미와 싸워 데미지를 입혔을 뿐만 아니라 하나미의 뿔을 부러뜨리기까지 했죠. 여담으로 그녀는 현재 사 급 주술사인데 의외로 실력은 이 급 주술사가 될 수 있을 정도로 높은 편인데요. 그럼에도 승급을 할 수 없는 이유는 가문에서 그녀의 실력을 인정하지 않고 계속 방해해서라고 합니다.
さっさとに級にでも上げてやればいいのに。
全員家が邪魔してるくさいんだよね。素直に手のひら返して認めてやりゃいいのにさ。
히이라기 나나는 무능한 나나의 주인공으로 마음을 읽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柊菜々です。私、人の心が読めます。ちょっと空気は読めませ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그녀는 이 능력을 이용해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지 않은 나카지마 나나오를 위로해주고 그를 응원하며 서로 연애 flag를 세웠는데요. 이렇게만 보면 능력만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먼치킨 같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사실 나나는 능력이 전혀 없고 부모가 초능력자한테 살해당해 초능력자들을 증오하는 무능력자로 정부에서 요원이 되는 훈련을 받고 초능력자들을 암살하기 위해 그들을 모아놓은 섬으로 파견된 요원입니다.
島に巣食う人類の敵を秘密裏に処理しろ。我ら無能力者は能力者に支配される。すなわち人類の終焉だ。
당연히 마음을 읽는 능력이 있다는 것은 거짓말이었고 본인이 훈련을 통해 습득한 관찰력과 추리력으로 나카지마의 상황, 그와 아버지와의 관계를 전부 알아내는 미친 모습을 보여줬죠.
さも心を読んだかのように君を焚きつけた。
何それ、心を読めるって。
嘘。
거기에 자신이 관찰로 습득한 자료들을 통해 능력자별 대처법을 즉석에서 짤 정도로 상당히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추리력과 관찰력, 그리고 높은 지능으로 다양한 계획을 세워 초능력자들을 암살했습니다. 그 예로 과거로 돌아가는 능력을 가진 시부사와를 제거하기 위해 얼어있는 호수를 흙으로 덮어 그를 속이고 그가 호수 위에서 과거로 돌아가게 해 물속에서 익사시켰는데요. 이 이외에도 미래를 염사하는 능력자를 제거하기 위해 가짜 미래 예지 사진과 bluffing을 통해 그를 속여 제거했고 유체이탈 능력자와 싸울 때에는 그의 약점을 알고 미리 친구에게 부탁해 죽을 위기를 넘기는 등 다양한 활약을 보여줬죠.
気をやめ遅い。
探したぞ。
여담으로 애니메이션이 완결난 후 나나는 특이하게도 비슷한 시기에 방영한 진격의 거인에 등장하는 라이너 브라운과 엮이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두 캐릭터의 성장 배경과 행적, 그리고 가치관과 정신 상태의 변화가 상당수 일치해서 여성형 라이너라는 별명이 생기기까지 했다네요. 고블린 슬레이어는 애니 고블린 슬레이어의 주인공으로 모험가임에도 불구하고 고블린 퇴치 의뢰만 받는 괴짜 중의 괴짜입니다. 장비 역시 허름한 장비에 숏 소드만 사용해서 처음 보는 사람들은 그를 무시하기 일쑤인데요. 그러나 그는 아무 재능 없이 자신의 노력만으로 모험가 중 최상위 등급까지 올라간 캐릭터입니다.
あれが私たちと同じ銀等級。等級審査も緩くなったものだ。
放っておけよ。
그는 원래 농촌에서 평범하게 살고 있었지만 고블린들이 마을을 습격하며 자신의 누나를 죽인 것에 원한을 가져 모험가가 되었는데요. 원래라면 높은 등급은커녕 개죽음 당할 수 있을 정도로 전투에 대한 능력이 전혀 없었지만 레아 종족의 스승을 만나 그의 밑에서 비오는 날 먼지 나듯 구르면서 수련을 받았죠. 그 예로 종유석이 언제 어디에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스승의 폭언을 듣고 수수께끼를 맞추는 것으로 정신훈련을 했고 고블린의 습성과 생활 환경을 공부해 지식을 쌓았습니다. 이렇게 수련을 한 결과 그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 상당히 강한 정신을 가지고 있고 고블린에 대한 모든 것을 알게 되어 전문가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바뀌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고블린 소굴에 있는 장식만으로 어떤 고블린이 있는지 알 뿐더러 그들의 습성을 이용해 역습을 하기도 합니다. 이는 고블린 슬레이어가 고블린 로드의 습격에 대비할 때 가장 잘 드러나는데요. 고블린이 무엇을 타고 오는지, 방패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정확하게 꿰뚫고 있고 이에 대한 대처를 모험가들에게 알려줘 대비시켜주기까지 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오로지 고블린을 죽이는 데에 집중을 해서 남들은 상상하지 못하는 전술을 사용하기도 해 적들에게 큰 데미지를 입혔는데요. 비올더를 제거할 때 열선을 사용한다는 점을 알게 되자 분진 폭발로 퇴치했고 오우거를 상대했을 때는 심해 바닥과 연결된 전이 스크롤을 사용해 오우거의 몸을 고수압 커터로 두 동강 내버리기까지 했죠. 여담으로 고블린 슬레이어는 오로지 고블린만 잡았을 뿐인데 일반 마을 사람들에게는 엄청 좋은 대우를 받는데요. 그 이유는 고블린이 민가나 가축들을 주로 공격하는데 고블린 슬레이어가 이들을 퇴치하며 피해가 줄어들다 보니 그에게 고마움을 갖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고블린 슬레이어의 이야기가 민담이나 노래로 퍼질 정도로 마을 사람들에게 유명하다고 하네요.
코비는 해적 알비다에게 잡혀 해적선 잡일꾼으로 살게 된 캐릭터입니다. 그는 이런 해적들을 잡는 해군이 되고 싶었고 주인공 루피에 의해 알비다에게서 풀려난 뒤 해군에 입대하게 되는데요.
僕は今海軍の基地で働いています。
이때까지만 해도 사람들은 그저 조연 하나가 스토리에 나간 것이라 생각했지만 나중에 그는 이전 모습은 전혀 남아있지 않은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원래 울보의 몸도 약했던 코비는 해군에 입대하면서 여러 훈련을 받았고 우연히 해군 영웅이라 불리는 가프 중장의 눈에 띄어 그의 밑에서 수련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때부터 그는 윗몸 일으키기, 달리기, 검도 수련은 물론 각종 자비를 하면서 신체를 단련시켰고 가프 중장과 직접 격투를 하며 전투력을 쌓아갔죠. 그 결과 일 년도 안 걸려서 세계 정부 직속 첩보 부대인 씨피나인의 체술 육식 중 하나인 체를 사용해서 루피의 뒤를 잡기도 했죠. 신체적인 성장 외에도 정신적인 성장도 많이 했는데요. 정상결전 당시 많은 해군들이 부상을 당했음에도 해군대장 아카이누가 전쟁을 멈추지 않으려 하자 죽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앞을 가로막으며 전쟁을 멈추라고 소리치기까지 했습니다.
もうやめましょうよ。もうこれ以上戦うのやめましょうよ。
이 이후에도 그는 수련을 멈추지 않고 이 년 뒤 이십 대라는 나이에 해군 장교 중 가장 높은 계급인 대령으로 진급했는데요. 이전보다 더욱 강해진 그는 정상결전 때 각성한 견문색 패기를 조절할 수 있게 되었을 뿐더러 육식을 모조리 마스터하기까지 합니다. 여담으로 코비가 재등장했을 당시 이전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캐릭터로 등장해 코비를 알고 있었던 루피와 조로를 놀라게 했는데요. 이때 팬들도 그냥 지나가는 조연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달라져서 나오니 많이 놀랐다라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쿠로가네 이키는 낙제기사의 영웅담의 주인공으로 마법기사를 배출하는 명문가 쿠로가네 가문의 아들인 캐릭터입니다. 그는 마력량이 일반 학생 평균의 십분의 일인데다가 마도기사라면 누구나 쓸 수 있는 신체 강화 마술만 사용할 수 있어서 신체를 제외한 모든 능력치가 전부 최하 레벨인 F레벨인데요.
ランクは F だし、使える異能は最低限の身体能力強化だけだし、魔力の量なんて平均のじゅうぶんのいちだし。
이런 최약체의 모습을 보여준 이키는 낙제기사라는 이명이 붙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했지만 자신의 노력 끝에 최강의 자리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는 집안에서 자신을 무시하던 탓에 아무도 자신에게 가르침을 주지 않아 남의 것을 따라하면서 검술을 배웠고 스스로 익힐 수 있는 무술이란 무술은 전부 배웠는데요. 거기에 자신이 유일하게 쓸 수 있는 신체 강화 마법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그 결과 타인의 검술을 보는 것만으로 그 원리를 파악해 전투 중에 습득할 수 있는 관찰 능력을 가지게 되었고
まさかこの試合中に盗んだっていうの？
신체 강화 마법을 일 분 동안 최대로 사용해 수십 배로 강화하는 일도수라를 개발해내기까지 했는데요. 그 결과 A랭크에 속하는 스텔라를 쓰러뜨리고 칠성 검무제에 나가기 위한 선발전에서 십육 연승을 하는 것은 물론 작년 칠성 검무제에서 베스트 사까지 올라갔던 학생회장과 싸워 그를 쓰러뜨리고 출전 자격을 얻기까지 했죠. 이런 노력 끝에 낙제기사라는 이명이 무관의 검왕으로 바뀌기까지 했고 나중에는 검신이라고 불리기까지 했습니다. 카마도 탄지로는 가난한 숫쟁이 집안의 장남으로 태어나 평범한 삶을 살고 있던 캐릭터입니다. 그는 오니가 가족을 모두 죽이고 유일하게 살아남은 여동생이 오니가 되면서 오니를 퇴치하는 조직 귀살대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鱗滝左近次という老人を訪ねろ。冨岡義勇に言われてきたと言え。
검과 싸움에는 전혀 연이 없었던 탄지로는 오니를 이기기 위해 끝없이 노력했고 그 결과 강력한 검사로 다시 태어나게 됐습니다. 탄지로는 귀살대의 교육자인 우로코다키에게 수련을 받아 한 명의 검사로 성장하는데요. 이때 그는 이 년 동안 공기가 적은 산에서 잘못하면 죽을 수 있는 함정을 피하며 하산을 하거나 자신보다 월등히 강한 우로코다키와 대련을 하거나 물의 호흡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 폭포 수련을 하는 등 인간의 한계를 넘나드는 극한의 수련을 했죠. 심지어 마지막에는 자신보다 훨씬 큰 바위를 베는 수련을 하는 말도 안 되는 수련도 했습니다.
岩を切っていた。
그 결과 귀살대 최종 선별에서 오십 명의 사람을 먹고 강해진 손도깨비를 퇴치하고 최후의 오인으로 합격했고 특정 공간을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오니 중 가장 강한 열두 명인 십이 귀월이었던 쿄우가이와 싸워 이기기까지 했는데요. 이뿐 아니라 현 십이 귀월인 하현의 오, 루이와 싸울 때에는 자신이 계속 몰아붙여지자 어린 시절 본 아버지의 검무를 응용해 히노카미 카구라라는 새로운 검술로 만들어 루이를 잠깐이지만 압도하기까지 했죠. 이 이후에도 탄지로는 끝없이 수련했고 결국 하현의 일인 엔무를 쓰러뜨리고 나중에는 상현의 육인 다키를 죽이기 직전까지 몰아붙이기도 했습니다. 여담으로 탄지로는 박치기 한 것만으로 사람을 기절시키는 엄청난 돌머리인데요. 이는 어머니로부터 유전받은 것으로 어머니는 박치기로 멧돼지를 기절시킬 정도의 돌머리였다고 하네요. 시라하마 케니치는 성격이 연약하고 싸움을 싫어하는 캐릭터로 학교에서는 왕따를 당하기도 합니다. 이런 그는 지금까지의 생활을 청산하기 위해 공수도부에 들어가나 그들 역시 케니치를 샌드백으로 삼는 등 무시를 했는데요. 공수도부에서 퇴출당한 위기에 놓였을 때 그는 후린지 미우라는 여자애를 만나게 되고 양산박이라는 도장에서 수련을 하게 되었죠. 이때부터 케니치는 그 어떤 애니 작품 속 캐릭터들보다 피나는 노력을 해 최강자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케니치는 액션물 주인공치고는 완전 평범함이라는 캐릭터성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평범하다는 것이 숨겨진 가문의 비밀 혹은 사실 이 분야의 천재 같은 것이 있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엑스트라라고 해도 될 정도의 평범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누구보다 강해지기 위해 스승이 탄 타이어를 메고 달리는 훈련, 양손에 항아리를 들고 오래 버텨야 하는 근력 훈련 등 기본기를 단련해 나아갔는데요. 거기에 각 무술 스승에게 유술, 중국권법, 공수도, 무에타이 등 다양한 무술을 배우고 싸울 때의 마음가짐을 배우고 무술을 배우면서 스승에게 맞으며 맷집을 키우기도 했죠. 그 결과 처음 자신에게 시비를 걸던 공수도부 부원을 이겼을 뿐더러 공수도부 부장까지 때려눕히게 됩니다. 이 이후에도 그는 불량서클 라그나로크에 찍혔을 때에도 그들을 하나하나 때려눕혔고 심지어 라그나로크의 수장이자 살인권을 배운 류토와 싸워 그를 쓰러뜨리기까지 했죠. 여담으로 켄이치는 이런 지옥의 훈련을 겪는 데에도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근육이 붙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스승 중 한 명인 코우에츠지 아키사메가 쓸모없는 근육은 일절 배제하고 단련시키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겉으로만 호리호리해 보이는 것이지 속은 근육으로 꽉 차서 단단하다고 하네요. 마이트 가이는 나루토에 등장하는 상급 닌자로 바가지 머리에 쫄쫄이 복장을 입고 있는 닌자보다는 무술가에 좀 더 가까운 복장의 캐릭터입니다. 나루토에 등장하는 다른 상급 닌자들과 달리 어딘가 개그 캐릭터처럼 나와 초창기에는 저평가를 받았는데요. 실제로는 노력 하나로 세계관 최강자를 죽기 직전까지 몰아넣고 나루토 일부의 주제 중 하나인 노력에 가장 잘 맞는 캐릭터입니다. 가이는 인술과 환술에 재능이 전혀 없어 닌자 아카데미에 한 번 떨어졌을 정도로 과거에는 심하게 약했었습니다. 대부분이면 자신에게 재능이 없다는 걸 알고 포기했겠지만 가이는 포기하지 않고 그나마 기댈 수 있는 재수를 극한으로 단련시켰죠. 이때 그는 운동장을 오백 바퀴를 뛰거나 물구나무 서며 운동장을 도는 등 체력을 단련시켰고 그 결과 천재라고 불리던 카카시와 호각을 겨룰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강해졌습니다. 이후 가이는 차크라를 제어하는 신체의 판을 여는 금술, 팔문둔갑의 진까지 습득해 상급 닌자들 중 최상위권에 도달하는 강함을 가지게 되었죠. 이렇게 강력해진 가이는 최악의 범죄 조직인 아카츠키 소속 키사메를 그가 유리한 물속에서 쓰러뜨렸고 나루토 세계관 최강자인 우치와 마다라와 싸울 때에는 팔문둔갑의 마지막 문인 사문을 열었는데요.
第八指紋海八門遁甲の陣。
이때의 펀치의 풍압만으로 마다라를 일방적으로 공격했고 최종 기술인 밤가이를 날려 마다라의 상체 절반을 날리고 그가 인정할 정도로 큰 데미지를 입혔죠.
このマダラがお前を最強と呼んでやる。
여담으로 가이가 직접 싸우는 장면이 적었을 때 가이는 본인이 카카시의 라이벌이고 카카시보다 강하다는 말을 해서 많은 시청자들이 그를 보며 웃었는데요.
言っておくが、カカシより強いよ、俺は。
나중에 가이의 실력이 전부 드러난 이후 카카시 따위가 라이벌이 된 게 영광이다 라는 반응이 많이 보였다고 하네요. 오늘은 끊임없는 노력으로 강해진 캐릭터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런 캐릭터들의 행적을 보다 보니 노력이 결과를 배신하지 않는다는 모습과 점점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니 괜스레 마음이 두근거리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캐릭터가 노력해서 강해지는 걸 알고 계시나요?